오늘은 복음묵상 297번째 시간으로 세상의 악을 제거하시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7절의 말씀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창세기 3장 15절에서 하나님은 뱀, 곧 사탄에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나라고 하셨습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께 범죄한 사건은 이 세상의 죄와 악의 기원을 알려줍니다. 사탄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던 교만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면서 하나님에 대한 적개심을 가지고 그분을 미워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미움의 감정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인간을 자신처럼 타락시켜 하나님을 미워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고 그 후손들 중에는 사탄의 영향력 아래에서 사탄처럼 하나님께 적개심을 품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왕국을 세웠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이 사탄의 왕국과 그 아래에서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말씀하신 것은 이와 같이 사탄과 사탄의 권세에서 종노릇하는 사람들이 선하신 하나님을 자신들의 교만 때문에 떨어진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미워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탄의 손에서 건지시기 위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반역한 죄와 죄의 결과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신 그분의 선하신 뜻을 기쁨으로 순종하면서 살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세상의 권세를 잡은 사탄과 악을 제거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찬송합니다.